안녕하세요. Zionex의 임헌욱입니다. 이렇게 저희 그 아담연 포럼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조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Zionex의 공급망 관리 솔루션인데요. 관련해서 저희 회사 소개도 간단하게 해드리고, 또 마지막 순서에서는 저희가 했던 case study를 하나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화면이, 아, 예. 그래서 오늘 Zionex 기업 현황, 그리고 SCM 솔루션, 그리고 간단한 구축 케이스 이렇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Zionex는 2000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초창기에는 이제 3명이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지금 현재 국내 직원이 한 120명 정도 되고요. 그리고 해외에는 일본 동경과 대만 타이베이에 지금 저희 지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사업 분야는 SCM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공급망 관리 관련된 시스템 구축과 컨설팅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거의 주요 솔루션은 지금 SCM과 ARAS라는 PLM 솔루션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 주요 사업은 SCM 컨설팅과 SCM 솔루션 제공이고요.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PI 컨설팅 그리고 SCM 시스템 전략 수립 컨설팅도 일부 진행을 하고 있고요. SCM 솔루션은 저희가 판매 운영 계획, 판매 계획, 납기 약속, 제조 생산 계획, 구매 조달 계획 등의 분야에 걸쳐서 이게 다양한 SCM 솔루션을 소프트웨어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그가 했던 뭐 이제 20년간 했던 내용을 이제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얼마 전 저희가 예전에 SCC Supply Chain Council하고 Supply Chain Management Association을 통해서 이 솔루션에 대한 수상 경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의 포레스터하고 가트너 등의 매체를 통해서 저희 솔루션과 case study를 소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2018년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도 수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진행하는 수출 박람회에 지금 꾸준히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솔루션은 국내 정보통신 표준 기관인 한국정보통신기술협회 TTA에서 제공하는 GS 인증이라는 것을 받았습니다. Good Software이고요. 이게 지금 저희가 제공하는 on-premise 솔루션과 얼마 전에는 저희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는 SaaS 기반의 솔루션도 TTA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국내 고객사는 뭐 다양한 산업군에 지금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화학, 철강, 그리고 하이테크 전기전자, 그리고 소비재, 제약 부문, 그리고 중공업, 자동차 부품 등에 적용을 한 바 있고요. 국내 <clears throat> 주요 수요처는 중소기업뿐만 아니고 대기업군, 그리고 해외에 있는 대기업 대상으로 주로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Zionex의 서비스의 특징은 일단 다양한 제조 또는 유통 산업의 풍부한 SCM 경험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이 경험을 통해서 각종 SCM에 관련된 서비스와 시스템 모듈들을 이제 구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현재 솔루션을 그동안 이제 많이 좀 개선을 해서 현재는 신기술 기반의 SCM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요새 뭐 화두가 되고 있는 AI 솔루션을 저희 SCM 솔루션에 접목을 해서 지금 현재는 이 수요 예측하는데 AI 솔루션을 반영을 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서 RPA, 이 로봇 자동화를 하는 RPA 솔루션과 접목을 해서 자동화, 업무 자동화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블록체인 솔루션도 이제 일부 지금 도입을 해서 저희 솔루션에 접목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Zionex의 가장 서비스의 강점이 저희 연구소와 컨설팅 팀, 그리고 이제 구축하는 구축 implementation 팀과 같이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서 이 시스템 구축하는 게 저희 회사의 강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발생하는 이제 각종 요구사항을 저희 연구소에서 그 요구사항을 담아서 신속하게 고객 사이트에 전달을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간단하게 저희 회사 소개해드렸고요. 저희 SCM 솔루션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SCM 솔루션 이름은 T-Cube Smart SCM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 솔루션은 초창기에는 on-premise 방식의 고객사 서버에 직접 이 소프트웨어를 까는 방식으로 제공이 됐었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제 클라우드 내지는 그 SaaS 방식의 시스템 기반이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그러니까 요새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 AWS, Azure 등의 그 환경에서 구동이 가능하게 지금 구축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게 대기업에는 좀 이 custom 방식의 그 시스템 구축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뭐 보급형의 그 SCM도 이제 가능하도록 SaaS 방식의 시스템을 구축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아직 그 SaaS 방식의 그 공급망 관리 시스템 구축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서요. 지금 이 SaaS는 주로 해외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가까운 일본에 지금 SaaS 고객이 지금 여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솔루션 안에는 저희가 그동안 그 해왔던 다양한 프로젝트 경험을 통한 그 업무 프로세스와 로직을 표준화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그 웹브라우저 기반으로 접속을 할 수 있게 구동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모바일 환경에도 이 접속을 할 수 있도록 구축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SaaS 환경의 경우 저희 그 multi tenant 방식으로 지금 운영이 되고 있고요. 하나의 서버에 이제 다양한 고객이 접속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그 T-Cube Smart SCM의 그 이 운영 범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Zionex에서 하는 사업은 그 SCM 영역 중에 그 계획계 모듈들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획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이게 포함하고 있는 게 이제 수요 예측, 그리고 판매 계획, 그리고 재고 계획, 그리고 이제 공급 계획, 그리고 생산 계획, 이렇게 5가지 부분을 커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발생되는 그 계획을 이제 현장에서 공장이나 이런 유통 현장에서 실행을 하고 나서 그거에 대한 결과를 이제 모니터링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관련된 이제 시뮬레이션과 그 S&OP, Sales and Operations Planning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을 제공을 해서 여기 이 시스템에서 생성된 계획이 현장에서 어떤 식으로 실행이 되고 있는가를 이제 모니터링을 할 수 있게 시스템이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각 모듈별로 보시면 크게 저희 그 7가지 모듈로 시스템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보시면은 이 고객사에서 이제 발생되는 이제 각종 수요에 대한 예측을 일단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 그 수요 예측은 뭐 일반적으로 그 통계, 그 statistical 방식의 분석을 통해서 예측을 그동안 많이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한 3년 전부터 그 AI하고 머신 러닝 기법을 추가를 해서 여기에 뭐 기존의 통계 기법뿐만 아니라 이 AI에서 이제 생성이 되는 각종 베이스라인 수요 예측을 접목을 해서 이 수요 예측 정확도를 좀 더 높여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수요 예측이 이제 끝나면 그 영업에서 이제 판매 계획을 이제 수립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그 SCM 모듈에서 이 판매 계획을 각 영업 부서, 뭐 해외 법인 내지는 이제 그 국내에 있는 이제 모든 영업 사원들이 접속을 해서 본인이 이제 접수한 각종 그 판매 계획 및 뭐 forecast 정보를 이제 시스템에 입력을 하고 취합을 해서 계획을 완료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판매 계획이 이제 완료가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재고 계획과 그 보충 계획을 이제 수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 제품별로 현재 재고 상황이 어떻고 이제 향후에 어떤 물건들을 이제 보충을 얼만큼 언제 해서 적절한 그 목표 재고치에 재고치를 유지를 하느냐 하는 것을 이제 이 시스템에서 빠르게 최적화를 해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재고 계획이 이제 완성이 되면 그 재고 계획을 이제 맞출 수 있는 그 생산에 관련된 공급 계획과 그 생산 계획 스케줄을 짜게 되고요. 이 시스템에서는 각 공장별로, 공장별 그 라인별 그리고 shift별로 각 제품별 생산량을 이제 그 적절하게 만들 수 있는 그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계획들은 저희가 뭐 소위 얘기하는 그 APS 방식의 그 Advanced Planning and Scheduling 방식의 그 엔진을 통해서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되고요. 이 그 제조 현장에 있는 각종 그 제약 조건, 설비, 뭐 자재, 그리고 이제 주문에 대한 납기 등을 감안을 해서 이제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그 이제 그 판매 계획 정보, 재고 계획, 공급 계획, 그 생산 계획을 현장에 뿌리고 이 뿌린 계획이 이제 실행되는 것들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SCM 모니터링 대시보드가 이제 제공이 되고요. 이 대시보드 안에서는 이제 각종 레포트와 그 KPI를 분석할 수 있는 그 화면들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관리자분들은 대개 이 SCM 모니터링 화면을 통해서 계획 현황과 그 실적을 비교를 해서 이 전체적인 그 공급 현황을 이제 관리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저희 솔루션 안에는 수요 예측부터 시작해서 그 최종 모니터링까지에 이르는 7가지 그 모듈을 제공해서 전체 SCM 그 계획계 관리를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이 솔루션의 생김새를 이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솔루션은 기본적으로 그 웹 기반의 그 브라우저로 접속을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이제 크로스 브라우저라고 해서 이제 저희 지금 현재 제공되고 있는 각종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 시스템 접속이 가능합니다. 주로 그 사용자분들은 크롬, 윈도우, 파이어폭스 등을 이제 통해서 접속을 하게 되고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클라우드 기반으로 운영이 되는데, 보통 그 퍼블릭 그 클라우드에서 이 SCM이 구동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주로 이제 프라이빗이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연결을 해서 시스템을 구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리포트하고 이제 대시보드의 예인데요. 이제 말씀드린 이런 판매 계획, 생산 계획, 공급 계획 등이 이제 생성이 되면 거기에 대한 그 생산 계획 시뮬레이션 결과, 그리고 판매 계획 결과와 KPI, 그리고 demand 등을 이제 각종 방식으로 이제 분석을 하실 수 있는 그 분석 레포트를 제공을 해드리고요. 거기에 관련된 그 평가 지표 KPI를 이제 아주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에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다국어 환경 방식으로 시스템 구현을 진행을 했습니다. 현재 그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등 이제 4개 언어 기반으로 구성이 됐고요. 이게 구글 Translate를 통해서 이제 이 나머지 언어에도 다 반영이 되도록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그 저희 그 솔루션 소개 간단하게 해드렸고요. 마지막 그 순서는 저희가 그 구축 케이스 스터디를 하나 간단하게 준비를 했는데요. 그거 이제 설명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말씀드릴 그 케이스 스터디는 이제 국내 대기업 그 음료 제조업 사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서 저희가 이제 구축한 시스템이 S&OP 시스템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 시스템 구축 범위가 그 수요 예측, 그 수요 계획, 재고 보충, 그리고 공급 생산 계획, 이 네 가지 부분을 저희 그 T큐브 스마트 SCM을 통해서 구축을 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의 이제 주요 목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고요. 그러니까 S&OP 프로세스를 이제 전사적으로 이제 확립하는 이제 그런 목표가 있었고요. 여기서는 이제 생산 부문, 그리고 유통, 그리고 영업 등의 이제 이 세 가지 부문의 운영 프로세스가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부서 간의 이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좀 떨어졌기 때문에 각자만의 그 계획을 갖고 운영을 하다 보니 이 좀 재고 관리나 이 고객 주문의 납기 관리 등이 좀 명쾌하지 않았고, 빠르게 대응하는 그 프로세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프로세스를 이제 통합을 해서 이 세 개 부서가 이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를 확립하는 게 이 프로젝트의 주요 목표였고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수기로 진행되고 있었던 그 각종 그 계획 작업들을 이제 디지털화하는 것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결과들을 이제 모니터링하고 그 성과 관리를 이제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체제를 갖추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래서 이 수요 예측은 저희 목표가 이제 수요 예측을 약 한 5% 정도의 정확도를 계산하는 게 이 프로젝트의 목표였는데요. 나중에 사실 그 결과를 보니 5% 이상의 그 계획 정확도를 저희가 개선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 예측에는 저희 기본적으로 통계 모델과 그 머신 러닝 기반의 그 AI 모델 등을 포함해서 총 5가지 모델을 이제 구축을 했었고요. 예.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저희가 이제 통계를 하는 이 그 수요 예측을 하는 방식은 이 5가지 모델을 전부 시뮬레이션을 해서 그 중에 가장 정확도가 높은 통계 모델을 제시를 하는 게 그 시스템에서 해드렸던 내용입니다. 주로 월 단위로 이제 수요 예측을 진행을 했고요. 총 구간은 12주간 한 3개월치의 그 계획을 이제 수요를 이제 예측을 하는 그 방식이었고요. 기존에 이제 엑셀을 통해서 그 수요 예측을 하던 것을 이제 시스템을 통해서 빠르게 결과를 내고 이걸 이제 전사에 반영을 하는 이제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수요 예측에서 나온 그 이 각종 예측 정보를 활용을 해서 저희가 생산 계획과 그 재고 보충 계획을 이제 수립을 했고요. 여기 생산 계획은 이제 거기 그 음료 제조 공장이 대여섯 군데 있었는데요. 거기에 대한 그 계획을 이제 그 수요 예측에 맞춰서 계획을 수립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재고 관리가 좀 복잡한 문제였습니다. 이게 그 유통이 좀 상당히 그 창고도 많고 고객사도 많았기 때문에 그 각 그 유통 포인트별로 이 재고 관리를 하는 그런 그 재고 계획을 수립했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예, 여기서 이제 그 창고별, 그 제품별, 그 재고 타겟, 그 이제 목표하는 그 재고 레벨을 이제 계산을 하고 거기에 맞는 이제 그 공급 계획을 이제 수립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저희가 그 구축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주요 화면 생김새를 좀 보여드리는데요. 이게 수요 예측 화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기존에 이제 판매 각 제품별로 판매됐던 그 판매 실적을 이 시스템에서 그 읽어다가 그걸 이제 분석을 해서 향후 12주간의 그 제품 수요가 어떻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이제 좀 예측을 해내서 그 중에 가장 그 기존 실적 기준으로 이 오차가 가장 적은 그 수요 계획 모델을 이제 사용자에게 제시를 해서 계획을 이제 수립을 이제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소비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이클이 주 단위로 이제 많이 움직이는데요. 이 주 단위로 이제 늘었다 줄었다 하는 이런 수요를 시스템을 통해서 예측을 해냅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나온 이제 생산 계획을 통해서 그 계획 수립이 이제 같은 날 수요 예측이 이제 완료된 그 시점에서 같은 날 생산 계획이 이제 수립이 되고요. 거기에 생산 계획 수립한 이후에 현재 진척률과 현장에서 일어나는 각종 exception들을 저희가 파악을 해서 그 계획을 이제 빠르게 수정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화면을 제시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모니터링 화면인데요. 이제 생산 계획과 판매 계획, 공급 계획이 이제 수립되면 그게 현재 어떤 식으로 지금 실행되고 있는지 그 관리자분들이 이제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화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간략하게 저희 솔루션 소개와 회사 소개 드렸습니다.
예, 임 박사님, 예, 저 발표 감사드립니다.
네네.
이번에 이제 임 박사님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네네.
예. 임헌욱 박사님 제가 초대한 거는 1997년도에 우리나라 Supply Chain Management SCM 첫 프로젝트에서 임헌욱 박사님이 솔루션, 미국의 i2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회사의 본사 솔루션 담당자로 프로젝트를 저하고 같이 한 1년 반 했는데, 최근에 그 회사의 이제 CEO가 다시 만든 회사에서 SCM 관련된 세미나를 했어요. 그래서 엊그제 그 세미나를 했는데, 거기에 제가 패널 토론을 하기 위해서 오랜만에 SCM을 주제로 고민을 좀 하고, 그 다음에 SCM 하시는 분들한테 차세대 SCM, 또 SCM 관련된 IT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그 다음에 SCM 하는 사람들한테 그 어떤 교훈이라고 할까? 뭐 이런 것들을 세 개의 주제로 논의를 하다가 논의하는 우리 후배하고 얘기하던 중에 임헌욱 박사님이 어떻게 지내는지 얘기가 나와서 제가 연락을 하고 다시 초대를 했는데, 어쨌든 이산가족이 다시 만난 <laughs> 셈입니다.
아, 예.
그리고 우리 자이오넥스는 MIT 박사 세 분이 만든 회사예요. 20년 전에.
그리고 우리 임헌욱 박사님은 재미교포인데 그때는 처음 만났을 때 한국말이 좀 서투르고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예, 하여튼 꾸준하게 SCM 솔루션을 해오셨고 저는 이제 Zionex가 그 우리나라 솔루션으로 하여튼 세계적인 어떤 반열에 올라서 그 솔루션을 잘 발전시켰으면 하는 그런 마음의 성원을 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네, 아직도 서툽니다. 네. <laughs>
어쨌든 참여해 주시고 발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 SCM 솔루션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